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7과에 있는 문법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문법 내용이 두 개인데 이 둘 중에 우리는요, 둘 다 오늘은 살펴볼 거예요. 왜냐하면 둘 다 살펴보는 이유는 <clears throat> 하나는 굉장히 단순한 문법 사항이고 하나는 좀 복잡한 사항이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첫 번째 단순한 것 먼저 살펴보도록 하죠. 접속사 because입니다. 자, 많이 들어봤겠죠? 이 because는 접속사예요. 자, 접속사라는 건 뭐냐? 뒤에 주어 동사가 붙어 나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접속사 뒤에 절대 동사 혼자 또는 주어 혼자 이렇게 나올 수는 없다. 명사 혼자 올 수 없다. 꼭 접속사 뒤에는 주어 동사가 나와야 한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접속사 because는 무슨 뜻을 갖고 있나요? 왜냐하면 뭐뭐 때문에 뭐뭐 해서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서 선생님은 주로 이렇게 해석해요. 주어가 동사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그러면 위에 예문 한번 살펴보시죠. People enjoy the game because it is easy and fun. 사람들은 즐깁니다. 그 게임을. 그것이 쉽고 재밌기 때문에. They cannot play soccer because it's raining. 그들은 축구를 할 수 없습니다. 비가 오고 있기 때문에 라는 예문이고요. Study more 잠깐 보시면 첫 번째, 접속사 because가 이끄는 부사절이 주절보다 앞에 올 경우에는 부사절 끝에 콤마를 쓴다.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예문을 보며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She was scared because the room was too dark. 자, 이 문장은 두 개의 절로 구성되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절이라는 게 혹시 뭔지 기억나나요? 절은 주어 플러스 동사로 구성된 것을 뜻해요. 여기에는 두 개의 절이 있어요. 두 개의 절이 있다는 건 주어도 두 개, 동사도 두 개라는 뜻이겠죠. 그러면 주어 두 개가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볼까요? 여기 she 주어고요. 뒤에 가다 보면 the room 얘도 주어입니다. 그러면 동사는 또 어디 있을까요? was 얘가 주어고요. was 얘도 주어가 아니라 동사고요. 그래서 첫 번째 주어, 첫 번째 동사, 첫 번째 주어, 첫 번째 동사가 있어요. 그래서 because 이 앞에서 이렇게 끊으면 앞에 하나의 절, 뒤에 두 번째 절이 있습니다. 절이 두 개로 이루어져 있죠? 이걸 구분해 주는 게 바로 누군가요? 그래요. because입니다.
Because가 얘네 두 개의 절을 구분해주고 있죠. 그래서 사람들은 접속사가 중간에, 문장 중간에 나오면 이 앞에서 한번 끊고 해석을 한번 쉬었다가 이 뒤에를 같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녀는 무서웠다. 그 방이 너무 어두웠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because 앞에 접속사가 있으면 접속사 앞에서 무조건 끊고 접속사를 앞에 붙여서 해석하는 게 아니에요. 그녀가 무서웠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그녀가 무섭기 때문에 절대 안 돼요. 자, 어떻게 해야 돼요? 뒤에 절이랑 붙여서 해석해야 돼요. 뒤에 절 주어가 동사하기 때문에 because는 접속사, because 포함한 모든 접속사는 다 똑같아요. 주어가 동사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because가 중간에 들어가면 절이 이렇게 구분이 되죠. 하지만 얘가 앞에 오면 어떻게 될까요? Because the, 여기 만약에 쉼표가 없다고 생각해 봅시다. 우리 쉼표를 잠시 가려볼게요. 선생님께 까맣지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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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가려볼게요. 자, 이걸 가리면 because the room was too dark, she was scared 해서 이 두 개의 절이 싹 붙어버리기 때문에 어디서 구분을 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헷갈리겠죠. 이때는 이렇게 쉼표를 써줍니다. 그래서 접속사가 이렇게 앞에 들어오면, 접속사가 앞에 들어오면 그 절이 끝나고 나서 새로운 절을 시작합니다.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쉼표로. 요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요 <clears throat> 접속사가 중간에 들어오면 구분이 스스로 되니까 쉼표를 안 써도 되는데 접속사가 앞에 나오면, 접속사절이 앞에 나오면 쉼표로 반드시 구분해라. 뜻은 똑같다. 자, 그럼 2번 한번 볼게요. 2번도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하지만 굉장히 단순해요. Because는 접속사라 그랬죠? 선생님이 뒤에 뭐가 나온다 그랬어요? 주어 플러스 동사가 나온다 그랬어요. 그런데 because of라는 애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Because of 뒤에는 명사 구가 나옵니다. 자, because of 잠깐 볼까요? Because of도 뜻은 무엇 무엇 때문에요. <clears throat> 근데 because 뒤에 뭐가 붙었어요? Of가 붙었네요. 자, of가 뭘까요? Of? Of 같은 애를 뭐라 그래요? 전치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전치사 뒤에는 무조건 목적어가 있어요. 그래서 because of도 뒤에 목적어가 와야 된다는 소리예요. 목적어는 명사만 올 수 있으니까 명사로. 만약에 동사가 오고 싶다 그럼 동사 ing 형태로 올 수 있습니다. 예문을 통해 한번 보죠. Sam likes Stephen King because his stories are fun. <clears throat> 샘은 좋아합니다. 스티븐 킹을 그의 이야기가 재밌기 때문에. Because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온 걸 알 수 있네요. We can go on a picnic because of the bad weather. <clears throat> 우리는 소풍에 갈 수 없어요. 나쁜 날씨 때문에. 이제 여기서는 명사로 나왔네요. 왜요?
이게 of라는 전치사가 쓰였기 때문이죠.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 because라는 접속사는요, 뭐뭐 때문에 라는 의미를 갖고 있잖아요. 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 접속사 since 또는 as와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이 세 개의 뜻이 같다는 거고 쓰임새도 모두 같아요. 뒤에 주어 동사 나오는 거 다 똑같으니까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여기까지 선생님이 설명해 보았고요. 여긴 쉬워서 우리 친구들이 한번 문제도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좀 복잡한 문법이 있다고 했죠? 그게 바로 부가 의문문이에요. 여기에 대해서 선생님 좀 천천히 자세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잘 따라오고 있죠? 좋습니다. 자, 부가의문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나라 말을 할 때에 선생님 잘 보세요. 선생님 얼굴 조금 작지만 잘 보이죠? 선생님 얼굴 잘 보이죠? 여기 이렇게 선생님 얼굴 이렇게 가운데로 가운데가 될까요? 선생님도 이거 처음 써봐가지고 볼게요. 제 얼굴 그렇게 보고 좋아요. 자, 우리나라 말로 이렇게 사람들이 얘기를 할 때 이런 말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야, 너 어제 숙제 했어. 그치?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어요. 그치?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어요. 우리가 말을 할 때 그치? 그렇지 않아? 이렇게 한 번 더 질문을 하고 확인할 때가 있어요. 이걸 습관적으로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영어에도 이게 똑같이 있어요. 그걸 바로 부가의문문이라고 합니다. 자, 선생님 얼굴은 다시 줄이고 책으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부가의문문이라고 해요. 그래서 부가의문문이 뭐냐? 우리나라에서도 쓰는 말인데 그치? 또는 그렇지 않니? 이렇게 묻는다는 거예요. 이거 사실 큰 의미는 없지만 그냥 사람들이 습관처럼 붙이는 말이라서 영어에서도 많이 써요. 그래서 우리도 알고 있어야겠죠. 근데 이 부가의문은요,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만드는 것부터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합니다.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만드는 거는 앞에 진짜 문장 있잖아요. 앞에 진짜 문장이 제일 중요해요. 자, 앞에 문장 보세요. Today is warm 이에요. 자, 여기서 동사를 먼저 찾습니다. 자, 선생님이 문장에서 항상 주인은 동사라고 했죠. 문장의 주인은 동사. 항상 동사 가지고 만드는 거예요. 보세요. 여기서 동사가 is입니다. 자, is를 보시죠. is는 무슨 동사예요? 정리를 해볼까요? is는 첫 번째 be동사예요. <coughs> 선생님이 감기에 걸려가지고 감기에 걸렸지만 또 우리 친구들 위해서 영상을 열심히 찍고 있어요. be동사고 긍정문이에요? 부정문이에요? 긍정이냐 부정이냐는 것은 not이 붙였냐 안 붙였냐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긍정문이냐 긍정문이죠. not이 없죠. 자, 그럼 be동사고 긍정문이면 어떻게 하느냐? be동사 써주시고 얘를 부정으로 바꿔줘요. 그리고 today는 it으로 바꿔줍니다. 한 번 썼기 때문에 얘는 사물이면 it으로 써줘요.
쉽죠? 그러니까 be동사면 be동사로 똑같이 써주되 말을 한번 꼰다는 거예요. 앞에 문장이 긍정이면 부가의문은 부정으로 써주면 돼요. 그리고 앞에가 만약에 부정이면 부가의문은 긍정으로 써주면 돼요. 이것만 왔다 갔다 하면 되고 be동사면 be동사로, 일반 동사면 일반 동사 의문문 만드는 것처럼 그리고 조동사는 조동사로 써주면 돼요. 자, 두 번째 보죠. He studied hard, didn't he? 그는 열심히 공부했어. 그렇지 않니? 자, 여기서 동사는 studied. 자, 이것도 한번 분석해보죠. 이건 무슨 동사예요? 일반 동사네요. 일반 동사인데 과거형이네요. 그리고 두 번째 긍정이에요, 부정이에요? 긍정이네요. 자, 그럼 일반 동사 과거 만들 때 어떤 거 쓰죠? 그래, did 써요, did. 그리고 긍정이니까 뭘로 만들어요? 부정 만들고요. 여기 he 주어니까 여기도 he 써줍니다. 자, 세 번째 보죠. He won't disappoint us, will she? 자, won't는 뭐의 줄임말이에요? will not이요. 자, 그러면 첫 번째 will이라는 조동사네요. 두 번째 긍정이에요, 부정이에요? 이번에는 부정이군요. 그러면 will 그대로 갖다 쓰고요. 부정이기 때문에 얘는 긍정문 만드니까 not 안 붙여요. 그리고 she면 she로 써주는 거예요. 이거는 선생님이랑 실제로 만들어 보는 게 제일 좋거든요. <clears throat> 밑에서 선생님이랑 좀 만들어 볼게요. 체크 체크 한번 보세요. 첫 번째예요. The boy isn't short. 삐리리 she, he. 자, the boy가 주어니까 he로 받았어요. 이제 동사 분석해 봅시다. be동사네요. 우리 친구들도 실제 문제 풀 때 이렇게 푸는 게 좋아요. 부정이군요. 그러면 be동사를 쓰되 긍정으로 써야겠네요. 어떻게 쓸까요? is he 이렇게 쓰면 됩니다. 두 번째 볼게요. <clears throat> Mitchell works hard. 자, 여기서 동사는 works예요. 분석해 볼까요? 일반 동사군요. 부정이에요, 긍정이에요? 긍정이네요. 자, 일반 동사인데 현재네요. 그죠? 그러면 앞에가 3인칭 단수니까 뭘 쓰면 되겠어요? does를 쓰고 긍정이니까 부정으로 만들어야겠죠. 그러니까 doesn't라고 써주면 돼요. 왜 없어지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Jason can play the piano. 자, 여기도 동사 볼까요? can't네요. 조동사네요. play도 동사잖아요, 선생님. 조동사 먼저 놨잖아. 조동사를 보는 거예요.
조동사 can을 썼고 두 번째 부정을 썼군요. 그럼 여기서는 can을 쓰되 긍정으로 써야겠다. 그래서 can he 이렇게 써줍니다. 자, 우리 친구들도 직접 문제를 풀어보면서 <clears throat> 내용을 익히시고요. 하나 더 선생님 설명을 하자면 명령문과 청유문의 부가의문, 이건 정해져 있어요. 이거는 긍정이든 부정이든 상관없이 항상 똑같이 똑같이 씁니다. Lock the door. 자, 명령문이 나오면 무조건 부가의문은 will you? 너 그렇게 할 거지? 이거예요. Will you? 너 그렇게 할 거지? 문 잠가! 그렇게 할 거지? 문 잠그지 마! 그렇게 할 거지? 이건 뭐랑 같다고요? 뭐도 된다고요? Don't lock the door 이렇게 써도 will you? 이렇게 써야 된다. 부정문이든 긍정문이든 상관없이 will you 써야 돼요. Let's join the tennis club. Shall we? 자, 청유문. 청유문은 let's로 시작하는 거죠. 이때는 무조건 shall we 쓰는 거라고요. 테니스 클럽에 가입하자. 그럴 거지? Let's not 써도 shall we? 이렇게 쓰는 거예요. 알겠죠? 자, 여기까지 선생님 설명 열심히 했고요. 우리 친구들 여기 부가의문 만들기 여기 앞에 거 보면서 이 표 보면서 해도 돼요. 이 표 보면서 <clears throat> 여기 뒤에 문법 다지기 좀 여기 부분 좀 풀어보면서 다져보면 금방 이해될 거예요. 그럼 선생님이랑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Goodbye.